어, 수업 시작했다. 화장해야지.
야, 김희진, 그만 두드려봐.
아, 왜 최일진?
너 혹시 범생이 지망생이냐?
뭔 소리야. 난 아이돌 지망생인데?
너 어제 스터디 카페에서 애들 만났다며?
스터디하는 애들 까고 팼다는 걸 잘못 들은 거겠지.
그뿐만이 아니라 너 선생님 말하는데 쫄았다며?
선생님 말할 때 쫄았던 게 아니라 졸았던 거야.
애들이 너 움찔하는 거 봤다는데?
그거 졸다가 범생이 되는 꿈 꿔서 발작한 거야.
선생님들이 너 요즘 겁나 착실하대.
겁나 착실한 게 아니라 겁을 상실한 거겠지.
야, 최일진, 너 심심하면 내 여친이나 할래?
내가 쪽팔리게 전교 일 등 여친을 왜 하냐?
나 너한테 걸맞는 양아치 남친 되려고 나쁜 짓 많이 하고 있어.
뭐 했는데?
나 오늘 길 가는 사람 눈 노려봤다.
지나가는 사람 눈뿐 아니라 지갑까진 노려줘야 양아치지!
이뿐만이 아니야. 나 길바닥에 쓰레기 투척했어.
길바닥에 오줌 정도는 투척해줘야 진짜 양아치지!
그래, 난 간다.
야, 포기하냐? 어디가?
노상방뇨하러.